자, 제십 경기 시작합니다. 십 경기 병, 홍 왕검성이, 청 득구, 왕검성이 대 득구의 경기입니다. 일곱 살, 여섯 살 한우, 비녀형뿔 밀치기, 득구는 뿔치기입니다. 뿔치기. 왕검성이 청, 어, 홍은 경남 밀양, 청 득구는 경남 의령, 밀양하고 의령에서 왔습니다. 병종 육백팔십 킬로그램, 육백구십구 킬로그램. 야, 이게 또 이 라운드 가겠나?
네, 중계냐군 안녕하십니까.
왕검성이 대 득구 이 라운드 가겠나?
십 경기의 중계를 맡은 조현입니다. 다음 경기 병종 체급 우수 등급 왕검성이와 득구의 한판 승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십일 경기, 십일 경기 해놨으니까.
어떤 경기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출전선 소개에 앞서 십 경기를 맡을 심판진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 진행 심판의 윤상희 심판,
어, 자, 나온다.
판정 심판 제이십 정철규 심판, 판정 이십 김순태 심판,
왕검성이. <laughs> 괜찮습니다.
판정 삼십 윤종영 심판,
<laughs> 얼굴은 나오네, 괜찮습니다.
판정 사십 백미호 심판,
왕검성이, 왕검성이 나왔습니다.
판정 오십 김지미 심판. 이렇게 여섯 명의 심판진이 십 경기를 맡았습니다.
아이, 서늘해지네, 이제. 내일 춥겠는데.
자, 지금 먼저 들어오고 있는 홍 왕검성이 금년 나이 일곱 살 육백팔십 킬로그램의 병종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미녀불의 선수입니다.
자, 득구 나옵니다. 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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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구 나옵니다.
김민재 조교사가 고개를 잡고 있습니다. 이어서 들어오는 청소 득구, 금년 나이 여섯 살 육백구십 킬로그램의 병종 체급으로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미녀불의 선수입니다.
청소, 득구, 황,
한일성 조교사가 고개를 잡고 있습니다. 자, 양측 모두 공격력과 방어력, 직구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선수들인 만큼 어떤 기량을 펼칠지 상당히 기대됩니다.
왕검성이 대 득구의 경기입니다.
자, 멀리서 시선을 교환하고 있는 왕검성이와
홍, 왕검성이, 청, 득구의 경기입니다. 자,
양측 모두 경남에서 올라온 선수들.
오늘은 다 이게 날씨 탓이가 영. <laughs> 경기가 오늘, 오,
자, 중광수파처럼 머리치기로 만났습니다.
일단 앞쪽으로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왕검성이.
자, 왕검성이 득구의 경기입니다.
왕검성이 밀치기가 주력 기술, 득구는 훌치기가 강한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싸워도 또 한번 쳐다보다가 또, 어?
자, 첫 공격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어. <laughs>
일단 다시 머리를 맞댔습니다.
조련사들 좀 힘을 불여줘라.
자, 물러서는 왕검성이 어, 자신감을 갖게 된 득구.
어, 어.
뒤로 물러서는 동작은 좋지 않습니다. 자, 다시
예. <laughs> 에, 오늘 막 전부, 아, 아까 일 라운드, 이 라운드를 잘못 잡아가지고 내가
네, 경남
한 삼만 원 날라갔네.
서진고
자,
청 기선싸움에서도 과분한 상대를 제압하면서 쉽게 일 승을 챙겨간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
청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이고, 득구의 승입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허. 제십 경기는 왕검성이와 득구의 경기, 득구의 승입니다.
승패 확정까지 쿠폰을 버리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 경기 우승식, 십우승식 쿠폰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예, 왜 이러노? 왜?
확정 배당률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지분하기 설라.
잠시 후 확정 발표 후에 다음 발매가 시작됩니다. 고객 여러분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 좀 더 싸울 걸, 그지?